오늘은 내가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주사를 맞았는데 왜 독감에 걸릴 수 있는가? 그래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흔히 독감, 독감 주사, 독감 예방주사라는 것은 삼 가, 사 가라는 게 있죠. 이것은 말 그대로 항원의 종, 종류와 개수입니다. 흔히 삼 가, 삼 가 백신에는 A형 항원 두 개, B형 항원 한 개가 포함되어 있고요. 사 가 백신에는 A형 두 개, B형 두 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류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유명한, 어, 독감 항원들의 종류가 몇 개나 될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백 가지, 천 가지, 대략 이천 가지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아주 유명하고 그 virulence라고 하죠. 그 해악, 해, 정말 심하게 해로운 것들만 꼽아도 열 가지가 넘습니다. 그렇다면은 고작 그 중에 두 개만 혹은 많아야 네 개만 선택을 해서 이, 이렇게 주사를 맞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당연히 임의로 선택하는 거는 별 도움이 안 되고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 더블유에이치오라는 기구에서 전 세계에 유행하고 있는, 그 시기 유행하고 있는 독감 바이러스 데이터를 모아서 그 다음 해에 유행할 걸로 예측되는 그러한 독감 바이러스들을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독감 백신 만든 회사에 넘겨주죠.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정확히 말하자면 유행할 것으로 예측되는, 다음 시즌에 유행할 것으로 예측되는, 어, 바이러스들을 예방주사를 만들어 맞는 것입니다. 이게 예측이 빗나가면 당연히 독감에 걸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측이 정확한다 할지라도 독감은 계속 변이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 여전히 효과가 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같은 A형 독감이라 할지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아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뭐 유명한 것만 열 개가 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A형 독감에 대한 단 두 가지 항원에 대한 vaccination, 예방좀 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것들이 걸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예방 효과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나쁜 소식을 전해드리면 뭐냐면, 어, 예측하기가 가뜩이나 어려운데 우리 백신 만드는 회사들이 꼼수를 부립니다. 자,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백신을 만드는데 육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씨디씨에서 더블유에이치오, 미국은 씨디씨죠. 거기서 백신 회사들한테, 어, 이월 달에 이 정보를 알려준답니다. 예측되는 그런 바이러스 정보. 그런데 백신 회사들이, 어, 일월 달에 한 달 먼저 한두 개 항원을 이미 생산을 하기 시작을 한대요. 왜냐? 어, 생산하는 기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보통 생산하려면 육 개월이나 걸리기 때문에 이게 가을에 시작되는 그 독감 유행 시즌 맞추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남들보다, 다른 회사보다 빨리 만들기 시작하면 당연히 빨리 공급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더 많은 걸 팔 수가 있습니다. 이런 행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 더 그 백신이 실제 어, 다음 시즌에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하고 딱 일치할 가능성이 더 떨어지는 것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모든 데이터를 모아서 예측하는 것도 정확하지 않은데 하물며 일개 독감 백신 회사가 임의로 예측한 것이 정확할 리가 없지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연세가 육십 세 이상이 되거나 아니면, 어, 기저질환, 심장이나 폐질환에 있는 분들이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이라도 독감이 걸릴 가능성을 낮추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맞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건강한 분들은, 뭐 젊은 분들은 굳이, 어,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나한테 독감 예방 백신이 필요한지는 나의 상태에 따라서 본인이 판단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